우와, 와, 미쳤다 이거. 와. 씨름? 요즘 누가 봐? 저도 그렇게 생각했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존나 재밌습니다. 이게 이렇게까지 박진감 넘치는 스포츠였다니. 현장감 넘치는 씨름대회 직관기 함께 떠나보시죠. Let's go! 그래서 저는 지금 대전에 도착했습니다. 일단 대전에 왔으니까 제일 중요한 곳 먼저 가야죠. 음? 성심당에선 돈가스도 파네. 음, 확실히 치즈카츠는 연돈이 제일 맛있다. 음. 그래서 일단은 코리아컵 크리에이터로서 대전 코레일과 에프씨 서울의 경기를 관람했죠. 그리고 이렇게 경기를 보러 온 김에 여기 대전에서 또 하고 싶은 게 있었는데 바로 씨름 직관입니다. 여기 지금 대전에서 씨름 대회가 열리고 있거든요. 아, 씨름 대회 직관, 오, 뭔가 좀 신기한데 라는 생각도 들기도 하고 재밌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오늘은 씨름 대회를 직관해 보려고 합니다. 보니까 입장료도 무료고 하면은 뭐 경품 추첨 행사 뭐 이런 것도 하고 아직까지도 씨름 대회를 하고 있다는 거가 너무 신기하기도 했고 티비 중계로도 가끔씩 할아버지가 틀어놓은 거 본 정도 그거밖에 없긴 한데 성심당 빵을 먹으면서 씨름 직관 즐겨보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대학교에서 열린다고 해가지고 왔는데 다 학생들만 있어가지고 <laughs> 너무 민망하네. 그러면 신입생들은 지금 이, 오 학번이야? 일, 일 학번이었는데 살아있는 화석 그 자체네. 유성온천 장사 씨름대회 오월 구일부터 십오일까지 이런 식으로 선-, 출전하는 선수들도 이렇게 걸려있고 여기서 열리네요. <laughs> 입장료 무료입니다. 오늘은 금강장사 결정전이 있습니다. 씨름한 사빠티비 구독 많이 해주시길. 아하. 천구백칠십구 년. 오케이.
자, 오늘 중계방송 때 다시 또 들려 보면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이렇게 펼쳐지고 있네, 경기가. 씨름이 진짜 천구백구십 년대만 하더라도 엄청난 인기였죠. 지금은 다 방송인이 된 <laughs> 강호동, 이만기 이렇게 엄청난 라이벌전도 있었고, 명절 때에는 할아버지가 항상 씨름을 챙겨봤던 게 기억이 나거든요. 씨름이 유네스코 인류 무형문화유산이에요. 우리나라의 전통 스포츠이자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 문화재나 다름없는, 그러니까 이렇게 이어질만 하지. 어, 이제 시작한다.
주심의 류재훈 심판위원, 부심의 김주열, 임찬영 심판위원께서
와우, 엄청 가까이서 보이네. 오, 기사. 못 일어나. 오.
다시
우와. 삿바 싸움부터 엄청난가 봐. 이게 서로 삿바 잡고서는 일어나지 못할 정도로 기싸움이랑 이런 수싸움 같은 게 다 있나 봐요. 이게 구십 킬로그램가 씨름에서는 조금 낮은 몸무게여가지고 금강장사가 기술로 이루어지는 게임이 많다고 하더라고. 화려한 기술이 특징이래. 어우, 와, 누가 이긴 거야? 우와.
비디오 판독을 요청합니다.
비디오 판독 들어갔어. 브이에이아르 지금. 우와.
판정 결과 청사파 손해다, 홍사파 승리입니다.
오.
청사바 정동민 선수가 주심의 지시를 따르지 않아서 경고받습니다.
어, 여기 옐로 카드도 있구나. 준비. 오. 아, 은근히가 아니라 엄청 재밌는데? 기술이 있고 이럴 줄 몰랐어. 생각보다 되게 스피디한데요? 되게 느릴 줄 알았거든요? 힘겨루기만 이렇게 하다가 재미없게 끝나는 그런 건 줄 알았는데 재밌네. 아,
잡채기 과정에서 네, 좀 부상이 있었습니다. 의료진 바로 물러주시죠.
어, 지금 와, 이게 아, 꺾였다, 야. 아니, 좀 무서운데? 우와. 야, 힘이 엄청나다 진짜. 와, 절대 안 넘어간다 진짜. 와. 우와. 와, 미쳤다 이거. 와. 내가 봤을 때는 씨름 너무 재밌거든요? 젊은 사람들한테 통하듯이 마케팅을 하면은 내가 봤을 땐 다시 부흥 가능할 것 같은데. 아, 약간 뭐 막걸리 이런 거랑 딱 연계해가지고 파티 한번 했으면 좋겠다. 씨름 보니까 막걸리가 땡기지 이렇게. 또 선수들도 다 훈남이잖아요. 직찍러들을 영입하는 거야. 아이돌 직찍 찍는 사람들 영입해가지고 사진 엄청 어? 멋있게 어? 예쁘게 찍으면 여성 팬들 늘어나지. 결국엔 다 이제 어? <laughs> 콘텐츠 쪽으로 흘러가네. 우와, 우와, 아. 그러니까 이게 힘이 세다고 이기는 것도 아니고 기술을 잘 건다고 이기는 것도 아니야. 이게 두 개가 조화가 적절히 이루어져야 이기는 거야, 진짜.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와우, 와, 쩐다, 쩔어, 와. 아유, 저 눈물 흘리셔. <laughs> 아이고. 음. 결국에는 같은 팀 소속이. 아, 축하 공연. 자, 결승전.
밑으로 파고드는 노범수.
오. 와우.
자치 아주 정신으로 밀어치기 밀어치기 밀어치기.
야. 오. 야.
선수 이번에는 들배 들배 밀어치기 뱀다리 버티는 정동진.
<laughs> 오. 아.
노범수 선수입니다.
자, 삼 대 영으로 금강장사.
첫 번째 경기를 차지하는 노범수 선수가
<laughs>
네. 노범수 금강장사에게 경기력 향상 기금금 이천만 원을 전달합니다.
와, 상금이 이천만 원이야?
축하합니다.
엄청 세네.
꽃가마로 이동하겠습니다.
오.
네. 이미 스물두 번 꽃가마에 올랐고 오늘 스물세 번째 꽃가마에 오르고 있는 노범수 금강장사입니다.
야, 스물두 번이야? 와우. 엄청나신 분이구만. 그래서 내일은 또 한라장사 결정전이 있고 그 다음 날은 또 백두장사 결정전이 있고, 그래서 체급별로 이렇게 나눠져가지고 일주일 동안 이어지는 씨름대회인데 생각보다 진짜 재미도 너무 재밌고 경기가 생각보다 엄청 스피디해서 재밌어요. 제가 유튜브를 촬영하고 있는데 혹시 인터뷰 한 번만 가능할까요?
어, 네. 어, 네, 알겠습니다.
오늘 소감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어, 제가 앞전에 뭐 설날대회나 평창대회 지금 시합 세 개째인데 두 대 연속 예선 탈락을 했기 때문에 자존심이 많이 상했는데 어, 이번 시합에 자존심을 다시 회복한 것 같습니다. 축구도 재밌고 야구도 재밌고 모든 스포츠가 재밌지만 그거는 경기 시간이 길기 때문에 예, 되게 시간이 많이 가는데 씨름은 경기 시간이 일 분, 많이 가야 일 분 삼십 초밖에 없기 때문에 흥미진진하게 볼 수 있어서 꼭 찾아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어요. 감사합니다. 너무 축하드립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아까 선수분이 예, 말씀하셨듯이 이 씨름이라는 게 일 분 안에 승부가 나고 엄청 스피디하게 막 힘이랑 이 기술이랑 겨루기가 보는 맛이 엄청 재밌네. 여러분들도 이런 씨름대 있으면 한번 찾아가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쉽게도 서울에는 없고 제일 가까운 경기가 단오 경기가 있어요. 경북 문경에서 열리는 대회가 있거든요. 그 관심 있으시다면 한번 가서 직관해 보시는 것도 좋은 여행이 될 것 같습니다. 아시안게임 때도 비주류 경기들을 제가 좀 가가지고 직관하면서 느낀 거였는데, 씨름도 예전에는 엄청 인기 스포츠였지만 지금은 잘 찾지 않는 스포츠가 됐다 보니까. 근데 이 안에서도 엄청 피땀 흘리는 선수들도 많고, 대전 코레일 선수들도 그렇고 여기 선수들도 그렇고 보이지 않는 곳에서 주목받지 못하지만 이렇게 음, 열심히 노력하는 사람들, 이분들을 조명하는 게 참 좋은 것 같아요. 저도 이런 경기들을 좀 더 찾아봐야겠다라는 생각도 많이 들었고, 어, 여러분들도 씨름이랑 대전 코레일의 경기도 꼭 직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끝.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여러분도 도전하세요. 그럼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어우, 씨름 very great. 음.
대빠리와 함께 떠나는 여행, 여러분도 도전하세요. 함께 떠나요.